そんな。
そうですね。ええ。
ですよね。
いいんです。
ああ。どういうこったよ。
何よ。
응? 응? 너 뭔 짓 했어? 엥?
つまらないですよ。おいおい。
공격했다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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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시모토군! 산노지군! 지금 대체 무슨 짓거리야! 이런, 뭐, 크로씨, 별거 아닙니다. 저의 classmate들에게 맛있는 요리를 해주고 나왔는데 공격당해서. 한 번 떠본 거긴 한데 설마 이 정도일 줄이야. 이게 네 대답이란 거냐, 산노지 미카도? 그보다 둘 다 서로에게 폭력을 휘두른 거 맞지? 그렇지?
やめなさいな。
에? 이건 정당방위 아닌가요? 전 먼저 공격당해서 되갚아준 겁니다.
ねえ。
난 이 녀석을 진심으로 죽을 생각이 없다고? 살인에 의한 폭력은 용인된다고 하지 않으셨나? 에이, 둘 다 시끄러. 하시모토군은 저번에도 비슷한 짓을 해놓고 또 반복한 데다가 산노지군도 자네가 주모자라고 해도 학생 측 입장인 건 잘 인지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ったく。
원래라면 둘 다 벌을 줘야 마땅하지만 크흠. 이번 한 번만 봐주겠니. 서로 잘못했으니까 쌍방 합의인 걸로. 다만 정말로 다음부터 쌍방이고 뭐고 둘 다 끝장이니까 다신 이런 행동 하지 말도록.
ひどいな、も
선수님한테 혼나버렸다. 확실히 이건 제 잘못도 있군요. 하시모토군, 상처 생각보다 깊진 않죠? 당연하겠지만 저도 힘 조절을 했기 때문에 죽진 않을 겁니다. 서로서도 살인게임이 아닌 이런 배틀물 같은 결과는 곤란하기 때문에 이쯤에서 서로 사과하는 게 어떨까요? 미안해 친구야! 이 괴물 같은 자식. 오라, 가버렸다. 의기양양할 땐 언제고 삐지셨나? 응?
う。やれやれ。
어느새 관객들이 생겨버렸네? 이야, 이거 놀라게 드려서 죄송합니다. 잠깐 해프닝이 좀 있었네요. 뭐야 대체. 너 정체가 뭐야? 불을 쓰는 것도 모자라 하늘까지 날 수 있다고? 와이어 같은 걸 단 거지? 그런 거지? 불은 어딘가 화염방사기를 숨겨놨거나. 산노지씨, 당신 대체 어디까지가 진짜인 거죠?
どうしましょうかね。
여러분, 인간은 말이죠. 생각하기를 포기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이 진짜라고 믿는 동물입니다. 즉, 여러분이 보고 듣는 모든 것이 진짜입니다. 그냥 그렇게만 알아두세요. 제가 쓰는 마법에 대해 여러분들은 생각할 필요도 없고 의심할 필요도 없이 흘러가는 구름처럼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뭐? 모노크로우 씨한테도 혼났고 아무래도 제가 많이 들떠 있었던 모양입니다.
なんちゃって。
좋아요. 제가 비록 초고급 마법사지만 앞으로 마법은 봉인하도록 할게요. 뭐? 그런 것도 되는 거야? 그게 이런 모습을 보일수록 점점 여러분과의 거리감이 느껴지는걸요. classmate인데. 난 이제 네가 하는 말에 뭐라고 대답할지 모르겠어. 다들 이만 볼일들 보세요. 오늘 하루도 막 시작된 참이고 태양도 이렇게 눈부십니다. 산책이라도 하는 건 어떨까요? 아하하하하하하. 저기, 저런 걸 보고 우리가 뭘 어떻게 반응하면 돼? 이 언니 이제 슬슬 한계가 오는 것 같은데. 저렇게 초인이어서야 만약 저 녀석과 싸운다고 했을 때 우리 모두의 힘을 모아봤자. 여러분, 아무리 신뢰관계를 쌓고 유리를 돈독히 한다고 한들 현실마저 아득히 초월한 광경 외 앞에선 무기력해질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기력함은 곧 절망이 되어 하루빨리 이 섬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절박함으로 이어지고 그 절박함은 곧 저희들이 처한 상황을 일깨우게 되었죠.
다들 여기 있었네. 미츠메씨. 굉장한 일이 벌어졌지? 잠이 확 깨버렸어. 미츠메짱, 넌 산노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저런 엄청난 녀석이 우리를 납치해온 흑막이라고 생각하면 자신이 없다 이거지? 어떻게 해야 될지 갈팡질팡. 마음이 흔들리고 있네 다들. 뭐 조언을 해주자면 저런 건 그냥 무시해. 난 처음 저 녀석의 마법을 봤을 때부터 내 <laughs> 인식에서 지워져 버렸는걸. 뭘 물어보려 해도 대답해줄 사람도 아니고 상대해봐야 아무런 득도 안 되는 인간이야. 그것밖에 없나?
そうだ。
조금 기운이 날진 모르겠지만 저기 있는 마트엔 여러가지 기계장치나 부품이 많은 거 알아? 응? 그게 왜? 그것들을 조합해서 간단한 SOS 송신기를 만들어 볼 생각이거든. 그런 거 만들 수 있어요?
もちろん。あ
물론 해봐야 알겠지만 시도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어?
あ。
조금 기운나? 얘들아! 이제 겨우 3일이니까 힘내자. 난 미츠메 작업을 도와줄게. 기계는 나도 좀 만지거든.
いいえ。
필요 없어. 혼자 할 거야.
ほら。
언니, 우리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 응? 그럴까? 그래, 그러는 게 좋겠지. 미츠메 씨 고마워요. 원래 남들을 위해 뭔가를 하는 성격은 아닌데 조금 나답지 않았지만 다들 기운이 났다니 다행이네.
なんてね。
산노지 씨의 마법 때문에 저희들은 순간 의욕을 잃을 뻔했지만 기운을 차렸다. 세이브를... 아니, 나 세이브 할 건데. 이거 살 수 있나? 이렇게 귀찮게 해야 된다니. 그럼 자야 돼? 오케이. 피로도는 뭐지?
푹 잤다고? <laughs> 이 상황에서? 엄청난 적응력인데. 또 식당으로 가야 되나? 아, 그냥 통과할 수 있구나. 에? 깜짝이야. 뭐야, 앞은 제대로 보고 다니라고. 아, 하시모토씨. 좋은 아침. 다친 곳은 다이조브. 너 뭘 그리 친근하게 말 걸고 있어? 난 다짜고짜 사람을 찌르는 녀석이라고. 그건 그런데. 혹시 어제 산노지 씨를 공격한 거 왜 그러신 거예요?
悪いけどさ。
그걸 대답한다고 나한테 무슨 이득이 되지? 나한테 신경 꺼! 정보를 얻고 싶으면 돈을 내던가. 난 어차피 돈만 주면 뭐든 해주는 사람이니까. 여기 돈이 어딨다고 크로우 주면 돼? 수금이라면 너희가 아직 모르는 이런저런 정보들을 팔아줄 수도 있다고? 저희가 모르는 정보? 근데 돈이 없는데요?
バーカ。
뭔 소리야. 모노크로한테서 받은 게 있잖아. 크로우 카드 1크로우당 10엔이라고. 잘못하면 제법 챙겨서 나갈 수도 있어. 교환도 된다고 했죠? 그 정보라는 게 얼만데요? 글쎄, 100만 크로우 정도면 적당할라나? 그런 돈 없어. 그럼 나도 할 말은 없지. 잠깐만요. 어디 가시는데요? 어저께 다치셨는데 조금은 쉬시는 편이.
めんどくせえ。
그러니까 나 같은 악당한테 뭘 그리 신경 쓰냐고. 혹시라도 내가 너희 classmate일까봐? 별로 심하게 안 다쳤으니까 괜찮아. 그래, 제발 나한테 신경 꺼. 제발이라니! 제발이라니! 산노지보단 낫죠. 약간 직업이 브로커라서 일부러 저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알고 보면 나쁘진 않은 애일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おやおや、
뭐 네가 뭔데 용납을 못해.
でも。
さあ。
やばいな。
大丈夫です。 <laughs> ほら。もう。
개착해.
はあ。
おやおや。
おいおい。
いや。
어차피 밖에 못 나가니까.
응? 응? 바로 모이네? 좋은 아침, 미나상. 좋은 아침. 좋은 아침이요, 소라야! <laughs> 너 진짜. 왜 당신이 여기 있는 거죠?
おやおや。
왔냐, 소라. 쫓아내려는 중인데 버티기가 장난 아니야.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같이 밥을 먹을 겁니다. 저도 여러분과 친해지고 싶다고요. 그건 그렇고 또 몇 명이 없네요. 히비키랑 카나데는 아직 안 왔고 미츠메는 언제나처럼 혼자 먹는 것 같아.
ひどいな。
무시하지 마시죠. 너무하네 정말. 밥도 해주는데. 더 기다리기엔 시간 <laughs> 지체가 너무 심하니까 먼저 먹자. 그렇게 무시당했다. 다들 왜 이렇게 조용해? 식사도 끝났으니 정보 교환을 마치고 어서 조사하자고.
さあ。
정보 교환이라 해도 뭐 어떤 정보가 있어야 교환을 하지. 그건 그렇지만.
なんちゃって。
슬슬 살인이 일어나겠는데요? 뭐?
あなた。
마법사 너, 네 목적에 살인이 일어나는 거라면 이런 방식은 좀 아니지 않아? 네? 무슨 말이죠? 말 그대로 동기가 너무 빈약하지 않냐는 거지. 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너부터 죽여주마! 섬에서 나가고 싶다 라는 게 기본적인 살인 동기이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우린 살인에 대한 경험이 하나도 없잖아? 아무리 여기서 나가고 싶다고 한들 사람을 죽여서까지 나가기에는 리스크가 좀 크달까? 밸런스 붕괴라고 느껴지는데?
どうしましょうかね。
동기 말인가요? 확실히 지난 살인 게임들에선 이런저런 동기들이 많았죠. 하지만 지금으로 충분합니다. 이 이상의 동기는 필요 없어요. 이것만으로도 살인은 충분히 일어납니다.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이 게임은. 뭐 그럼 됐고. 나야 클래스의 귀여운 레이디들과 함께라면 딱히 뭐든 상관없으니까. 그게 너가 사라질 수도 있어. 그 레이디가 사라질 수도 있고. 이제 다시 조사해보자. 도와드릴까요? 힘들겠지만 조금만 참자. 포기해서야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ひどいな、も
대놓고 무시하는 건 너무하잖아요!
네? 카나데? 히비키? 누구? 진정하라니까. 무리야, 더는 안 돼. 더는 이런 곳에 못 있겠어. 집에 보내줘.
すみません。
뭐야.
大丈夫です。私。
あなた。
最低だわ。
あれ？
あら？ほら。悪いけど。
そんな。
無理ね。大丈夫です。
何？
くそ。情けねえぞ。あなた。
미친놈아! 아니, 저런 말을 한 시점에서 네가 죽으면 제가 범인인 게 당연하잖아.
なんなのよ。
ですよ。
그건 남자도 마찬가지인데 왜 레이디만. 뭐.
それでも。
やりますね。
やばいな。
뭐야, 눈 왜 저래? 뭐야 그게. 그런 건 괴롭게 괴롭게 남는 거지 좀 행복하게 남을 순 없을까?
いいえ。
すまん。
남녀차별 쩌네. 는 안 하고 잡시다. 못하니까. 응? 누구때요? 방에 있었구나. 뭔 일? 부탁할 게 있어서. 뭐야? 뭐야 이 가짜야. 뭔 일인데.
いや。
おやおや。
おほ。
<laughs> 오늘은 내가 서프라이즈 요리사.
私って。
나도 불만이긴 한데 조금만 이해해줘, 소라짱. 명색의 파티인데 편의점 음식만으로는 하긴 좀 그렇고 음식다운 음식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사나주밖에 없으니까 수치심을 참고 부탁 좀 했지. 사나주 씨도 용케 이런 걸 수락했군요. 흑막 주제에.
なんちゃって。
치부쿠양 요리 도와주면 정말로 이제부터 아침 식사에 껴주시는 거죠? 저 진짜 열심히 할 겁니다. 그 어머니 설로 꼬드겼어. 저건 완전 호구.
ほう。
네? 아니요, 열심히 하세요.
ほら。
알았으니까 빨리 요리 시작해!
おやめなさいな。
기다려주세요. 기를 모아야 합니다. <laughs> 뭐야. 뭔 주문이야.
間抜け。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었냐? 그럼 여긴 왜 온 거야? 그보다 더 마법 봉인한다고 하지 않았어?
さて。
요린 별개야? <laughs>
おやおや。
음.